자, 나이벡 비중 10% 오늘 종가. 어? 오늘 종가 베팅. 아니, 나는 그때 궁금한 게 있어. 여러분 쓰지 말아요. 난 진짜 궁금한 게 있어. 봄. 우리 덩어리님한테 안 혼나나? 봄. 봄봄. 아니, 장기로 가능한데 왜 종가 베팅을 하지? 저거 앞뒤가 상당히 안 맞는 말이죠, 여러분. 아니, 장기로 끌고 갈 거면 뭐 저점에서 산다든가 뭐 이런 건설적인 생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, 종가 베팅은 내일 아침 갭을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? 아니면 시세를? 그래놓고 길게 장투 가능한지 저 무슨 얘기예요? 근데 궁금해서 그러는 거예요. 도대체 무슨 심리인지. 나이벡은 그리고 왜 종가 베팅을 하는 거야? 이런, 아이고, 이런 쓰레기 종목을 왜 종가 베팅을 합니까? 파세요. 나이벡이 뭐, 나이벡이 어떻게 된다고? 나이벡이 어떻게 된다고? 여러분, 나이벡은 끝났죠? <clears throat> 이거 50% 날라간다고 나이벡이? 누가 그래? 여러분 이거 끝났죠? 이거는. 여러분 이건 끝난 거예요. 나이벡. 볼까? 뭐 매출이나 나와 이거? 60억. 부채. 회사에 돈이 없구만. 뭐여 이거? 다 마이너스요. 영업이익률 뭐야 이거? 당기순이익 이거 뭐야? 이거 내년에도 영업이익 마이너스 나고 그 다음에 상폐네? 내년까지면 4년 마이너스잖아. 아니지. 2014년도도 봐야지. 상폐각이네 이거. <laughs> 이거 누가 50% 간다 추천해 이거를. 딱 봐도, 아니 차트만 봐도 알겠다. 매출 안 나오는 거. 이거 누가, 아휴. 여러분 믿을 사람이 믿어요.